안녕하세요, 현철입니다. 오늘은 지나가다 보니까 읍성이 보이더라고요. 무장읍성 규모가 대단히 크네요. 그래서 여기를 한번 방문 한번 했습니다. 그리고 한컷 찍었습니다. 안에 인제 조성, 조성한 것 같은데 그렇게 알려지지 않은 읍성인데 규모가 진짜 크네요. 안에 시설도 괜찮고요. 근데 다 방문하지는 않았습니다. 지금 애초기 작업하냐고 기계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소리는 제가 다 삭제했습니다. 근데 안에 규모가 대단합니다. 이 성벽만 다 따라다녀도 한 두 바퀴 돌면은 운동 될, 단단히 될 것 같은데요. 이 성벽 길이도 엄청나게 큽니다. 이 성벽도 높고, 내가 다니면서 이 읍성을 몇 개 봤는데 이 성벽이 이렇게 높은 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으네요.
그리고 전체적인 조성.
고창, 고창 읍성도 이렇게 안 높은 것 같은데. 그리고 이제 새로 만들어서 그런가 어쩐가 조성을 참 잘 해놨어요. 성벽 쌓, 쌓는 것도 그렇고 벽 안에, 성벽 안에 이 조성도 참 깔끔하게 참 잘 해놨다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또 와이프는 성벽 위를 또 걷고 있습니다. <laughs> 걷고 있길래 제가 또 한껏 찍었고요. 멀리서 이렇게 잡아봤습니다. 그런데 여기 한번 구경 한번 해보세요. 진짜 괜찮네요. 감사합니다. 현철입니다.